아, 우리 저 풍금 씨가 아직 팬층이 약하구나. 아, 800통이 들어갔다.
<laughs> 아, 다 저희 친척들이 800분.
어? 아, 뭐 친척이든 뭐 친구든 간에 전국에 800명이 그때 아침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800통 눌렸는데 어디서 끌어올렸냐면은 그 노래에서 다 끌어올렸어요.
네, 맞아요. 감사하네요. 네.
그 노래가 뭐였죠?
신사랑 고개라고, 네.
아, 신사랑 고개. 거기 노래가 딱 끝났을 때 몇 통인 줄 아십니까?
글쎄요.
그 6,000통이었어요. 6,000통. 5,868. 내가 그거 다 보고 내가 분석을 다 했습니다.
와.
예? 그러니까 6,000통을 노래로 끌어올린 거야. 그거는 대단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노래를 딱 들어보니까, 아, 노래 딱 할 때 막 코러스가 팍 올라가더라. 그 노래 너무 좋더라고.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노래 하나 일단 한번 듣고 한번 가볼까요?
<laughs> 그럴까요?
그거 한번 들어봅시다.
아, 네.
어디 몇 분이에요? 응? 응.
MR을.
자, 그거 했죠?
그러면, 네, 벨트 방금 했습니다.
하고 오늘 목적지는, 최종 목적지는 제가 무조건 정했습니다.
어디로?
파주의 백초지 문화수목원입니다.
저 수목원 좋아하는데.
수목원이야. 그거 가서 제가 우리 풍금 씨를 위해서 제가 뮤직비디오 한 편 찍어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오, 아싸!
아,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.
그럼 그런 의미로 우리 힘내요.
힘내. <laughs> 비타민.
비타민 먹고, 네, 네.
아, 레모나. 아, 이거 레모나입니다.
네, 힘내요.
오케이, 이건 나중에 좀 먹고.
네, 여기, 네, 이 CD는, 네, 빼고.
자, 그러면 한번 넣으시고. 자, 몇 번입니까? 아, 신사랑 고개.
3번입니다. 네네네.
아, 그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같이 크게 불러세요. 네? 자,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 크게.
미아리 눈물고개
이야, 좋다.
님이 넘던 이별 고개.
<laughs>
여러분, 1, 2, 3, 고!
2, 3, 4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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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사랑해요. 다 같이 아싸 아예. 호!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 울며 불며 매달리던 눈물고개 오늘날의 현재 미아리 고개 갈 테면 가라지 뜨는 고개 내가 뭐 잡을 줄 아니. 천만에 만만에 콩떡 여자답게 상냥하게 보내는 거야. 미아리 고개 네가 떠난 이별 고개
고개 코 화, 둘, 셋, 넷.
네가 없어도 남자는 많아. 갈 테면 어서 가라지. 행여나에게 연락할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. 행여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. 다 같이 릴리리리리리리.
뭐? 와, 야, 이 노래가 상당히 좋다.
네.
이 노래 누가 불렀습니까?
아, 이 노래가 그 금잔디 선배님께서 네, 1집에서 네, 그 부르셨던 노래예요.
예, 예. 아, 금잔디 씨가, 아, 그래요? 아, 근데 나는 처음 들어본다, 이 노래.
네네네네. 네, 그 금잔디 선배님이 이제 활동을 안 하셨던 곡이셔가지고 네네네네네.
예. 아, 그래요? 왜 활동을 안 했지? 참 궁금하다. 아, 그때 이 일집 나왔을 때 그게 노래가 잘 나갔을 때구나.
글쎄요. 아, 더 좋은 노래가 있어서 아마 그러시지 않으셨을까요?
그렇죠, 그렇죠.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보기에.
네네네네.
그렇지, 일편단심, 예, 예, 아, 그래서, 워낙 좋다 보니까 이거는 약간 묻혀있는 곡이었구나.
일편단심 오라버니 뭐 하실 때여가지고, 아, 그 노래들이 또 워낙 또 좋다 보니까. 네네네. 네네. 근데 지금 이제 또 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셔서, 네.
예, 예. 아, 소. 어.
노래가 엄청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. 여러분, 신사랑고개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, 그래요. 어, 그래요.
<laughs>
그래서 그때 나왔을 때, 진달래 씨는
네. 네.
바로 나오자마자 1600통이었습니다.
네. 아,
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, 일단 팬층이 기다리고 있다가 눌린 사람이 1600명이라는 거지.
네. 네. 네.